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이제 강의 내용이 최근에 국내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기생충 중에 이제 몇 종류를 좀 이렇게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는 그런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좀 가벼운 마음으로 진행을 해볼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 그림에 보시면 이 맨 왼쪽에 있는 게 이제 간흡충이에요. 간흡충. 보통 우리 간디스토마라고도 부르는 이 간흡충이 아직도 우리나라 한국 전 국민의 1%에서 2% 감염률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1%만 해도 50만 명인데 2% 되면 100만 명, 그건 적지 않은 숫자가 감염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이제 요코가와 흡충이라고 해가지고 장내에 기생하는 기생충인 흡충류인데, 이 요코가와 흡충은 이제 은어 같은 거를 먹어서 걸리는 건데, 이것도 감염자가 동해안 쪽이나 이제 남해안 쪽으로 해가지고 상당수가 있습니다. 이제 간흡충만큼 숫자가 많지는 않은데 간흡충의 한 절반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건 이제 홀텐스 극구흡충, 이제 굉장히 흥미로운 기생충인데 이것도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위벽을 침범한 그 고래회충의 유충이라고 부릅니다. 고래회충의 유충인데 흔히 우리가 아니사키스 유충 이렇게 불러요. 아니사키스라는 말은 이제 그 학명에서 나왔는데, 이 아니사키스 감염이 우리 한국 또 일본 사람들 생선회를 많이 먹으니까 굉장히 생각보다 감염이 많이 있다는 거를 말씀드리려고 이제 하는 거죠. 최근 국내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기생충을 이제 여기 이제 간흡충에다가 그 다음에 장흡충은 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장에 들어가는 건데, 요코가와 흡충, 호르텐스 극구흡충, 참굴크니 흡충이라는 것도 있고, 또 서울 주곡 흡충이라는 것도 있는데 이것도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고래회충의 유충이 있고, 개회충, 고양이 회충, 이게 요즘 좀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데 애완동물이 많아져 가지고요. 그 다음에 동해 긴촌충, 스파르가눔 이런 것들이 이제 있고, 그 다음에 잘 아시는 말라리아, 그 다음에 톡소포자충, 와포자충 이런 종류들이 있고요. 또 이제 폐흡충이나 낭미충증도 있는데 요 두 종류는 다행히 조금 감소 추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하나를 좀 간단간단하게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이제 간흡충, 일명 간디스토마, 이거는 한국, 중국, 베트남 이런 데 이제 유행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영국이나 미국이나 이런 유럽이나 북미 이런 곳에는 거의 없는, 전혀 없는 그런 충체고, 따라서 연구가 어디서 많이 이루어졌냐면 한국, 일본, 중국 이렇게 3개 나라에서 많이 있었어요. 일본에도 있었는데 일본 사람들은 이걸 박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본 사람들의 그 아주 줄기찬 노력으로 이 간흡충이 많이 있었는데 이걸 완전히 박멸했다 이렇게 되어 있고, 현재는 한국, 중국, 베트남까지 있습니다. 요건 지금 그 민물 생선의 근육 속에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건데, 현미경으로 보면 이렇게 움직이죠. 근데 이제 우리가 그 생선회를 먹을 때 그냥 모르고 같이 먹는 거죠. 이걸 같이 먹어서 감염이 일어나는 건데, 이거를 이제 하나씩 분리해가지고 여러 마리 이렇게 모아놓은 게 이쪽에 있는 것이고요. 이거는 이제 뭐 붕어라든가 또는 잉어라든가 여기 이제 쭉 나와 있죠. 잉어, 붕어, 빙어도 있고요. 참붕어는 학술적으로 이렇게 조그만한 그 손가락만한 고기인데 여기 참붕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참붕어가 굉장히 감염 농도가 높고, 그 다음에 돌고기라는 거 요렇게 생겼는데 이 돌고기도 감염이 굉장히 높아요. 성충 크기는 이제 한 1cm 정도 되니까 담도에 이제 이렇게 들어가서 담도를 이렇게 막아요. 그래서 이게 아마 1000마리 정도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담도가 이제 거의 꽉 막혀버리죠. 그러면 담즙이 흐르다가 이제 흐르질 못하고 막혀가지고 이제 얼굴에 이렇게 담즙 색깔이 이렇게 얼굴이 노랗게 됩니다. 그런 걸 이제 황달이라고도 부르는데, 그런 걸 일으키기도 하고, 이 담도에 또 여러 가지 뭐 병변을 일으켜 가지고 이제 오래되면은 담관의 암을 일으키는 그런 아주 또 고약한 그런 기생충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는 여러 가지가 설명이 이제 잘 되어 있죠. 여기 이제 증상 같은 거를 좀 해놨는데, 우선 이제 황달 이렇게 오지요. 담도를 자극해서 담도염, 염증을 일으키고, 그 다음에 이제 배가 이렇게 그 복수가 차가지고 배가 이렇게 커지고, 그 다음에 간경화증이나 또는 담관암이 발생하는 겁니다. 이 담관암이 발생하는 이제 여러 가지 기전이 알려져 있는데, 이 그 간흡충이 단독으로는 암을 발생시키진 못한다 이렇게 알려져 있어요. 그 뭐하고 이게 협조를 해서 일으키느냐 하면 발암성 물질, 그러니까 이 우리나라에 있는 간흡충하고 이제 아주 유사종이 태국이나 라오스, 캄보디아에도 있는데 그거는 타이 간흡충이라 해가지고 좀 종은 다릅니다만 이런 뭐 병리 병변이나 이런 거는 비슷해요. 그래서 태국 타이에서 많은 학자들이 연구를 했는데 해보니까 자기네들이 생선을 이렇게 저기 뭐라 하나 그 fermentation, 그러니까 오랫동안 그 이거를 갖다가 말려 가지고 또는 이제 말리든지 아니면 약간 국물이 있는 그 속에다가 또 fermentation을 발효를 시킵니다. 생선을. 그럼 이제 생선 냄새는 굉장히 지독한데 사람들이 그걸 좋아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많이 먹는데 그 이렇게 저 fermentation 시킨 발효시킨 그 생선에서 발암 물질이 많이 나온다 이렇게. 그래서 그 생선을 먹고 또 이제 좀 덜 익힌 거 날로 된 것도 먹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담관암이 많이 발생한다 이렇게 돼 있죠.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우리나라에는 이제 그 뭐죠, 저 멸치 같은 거를 갖다가 이제 발효를 시켜 가지고 굉장히 심하게 발효시켜서 아주 냄새를 많이 나게 해서 먹을 때 발암성 물질이 이제 있을 수 있고, 또 생선을 먹을 때 이제 생선을 너무 바짝 구워 가지고 이렇게 타게 아주 생선이 타서 새까맣게 될 때까지 구워 먹으면 그 새까맣게 된 그 생선 껍질이나 이런 데를 이제 분석해 보면 발암 물질이 생겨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제 생선 같은 것도 탈 정도로 구워서 먹진 말아야 된다. 이런 걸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여기 있는 요 음식, 요건 뭐냐면 우리나라의 이제 그 생선 회덮밥이 아니라 태국이나 라오스에서 유행하는 꼬이플라라고 부르는 그 생선 회덮밥입니다. 이걸 많이 먹어요. 이게 거의 생선이 거의 날로 이렇게 찢어져 가지고 이렇게 들어가 있고, 우리나라는 이제 밥을 넣는데 여기는 이제 뭐 야채 같은 걸 많이 넣어 가지고 태국이나 라오스에서 먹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간단간단하게 말씀드린다고 했으니까 이제 장흡충 쪽으로 잠깐 넘어가서 요코가와 흡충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코가와 흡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에 성충 길이가 약 1mm 밖에 안 돼요. 아주 작아요. 이거 요만한, 눈에 보이긴 보여요. 그러니까 저는 이 요코가와 흡충을 그 샤레 같은 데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눈으로 이렇게 잘 떠요. 이렇게 떠가지고 스포이드에 쫙 뽑아가지고 이렇게 옮기기도 하고 이제 <laughs> 그런 걸 아주 이제 전공이 제가 이 분야라서 굉장히 많이 했죠, 이런 일을. 근데 1mm밖에 안 되고 아주 작아요. 작은데 요놈이 이제 장염을 일으키는 병원체로서 작용을 합니다.
다슬기가 이제 제1 중간 숙주라서 이 다슬기를 깨보면은, 부셔가지고 보면은 이 안에 이런 그 몸체가 있고 꼬리가 이렇게 길다랗게 돼 있는, 여기도 몸체가 있고 꼬리가 이렇게 돼 있는, 여기 이제 파락파락 이게 움직여요. 그래서 이걸 그때 유미유충이라고 하는데 꼬리를 가진 유충이다. 그래서 이 유미유충이 이제 물속에 나와가지고 다슬기에서부터 이렇게 물속으로 나와가지고 이 은어를 비롯한 은어나 황어나 이런 몇 가지 종류 민물고기에 들어갑니다. 근데 특히 가장 중요한 숙주가 은어라는 겁니다. 이 은어는 혹시 은어를 보신 분이 아마 계실 텐데, 싱싱할 때 보면 이렇게 수박 냄새 같은 게 약간 수박 같은 냄새 향이 납니다. 그리고 그 아주 변해가지고 냄새가 고약할 때를 제외하고는 싱싱할 때는 굉장히 상쾌한 그런 생선이고, 이거 회를 굉장히 많이들 먹고 있습니다. 요 다음 그림에 보시면 요 이제 은어의 근육 속에 보면 이런 피낭유충이 들어있어요. 동그랗게 생긴 이 유충인데 이게 이제 이 안에서 움직이고 있죠. 그리고 이제 우리 몸에 들어와 가지고 이거는 간이나 이런 데를 가는 게 아니라 장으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소장, 작은 창자, 거기에 이제 붙어서 점막에 붙어서 장염을 일으키는 설사, 복통 이런 걸 일으키는 거죠. 여기 이제 요코가와 흡충의 국내 분포를 보면 동해안 지역에 이렇게 많은 유행지가 발견이 됐어요. 이런 유행지들은 대개 어떤 지역이냐 하면 짤막한 강이 이렇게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그 강을 통해서 은어가 이제 그 강에 살다가 알을 이제 강 상류에 와가지고 낳고서 그 은어는 이제 1년생이, 은어는 1년생입니다. 그래서 그 이만한 은어가 이제 알을 낳고서 그놈이 죽어요. 그냥 그 상류에 와가지고 죽는데, 그럼 그 알이 이제 이렇게 있다가 그 이듬해 봄이 되면은 그 알에서 깨나와가지고 이제 새끼 은어들이 이제 거기서 놀다가 바다 쪽으로 나와요. 이렇게 자라면서 바다 쪽으로 나와서 멀리는 안 가고, 연어는 아주 멀리 수백 킬로미터 갔다 오지만 은어는 바로 그 근처에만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도로 자기 고향으로 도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그 강을 이제 거슬러서 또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 살이 거의 다 돼가면 1년생이니까 한 살이 거의 다 되면은 이제 암컷 수컷이 이 강 위쪽으로 올라와서 교미해가지고 이제 알을 낳고 또 거기서 죽고 이렇게 되는데, 그 이제 강으로 올라올 때 사람들이 잡아서 먹어요. 그때 이제 크기가 한 이만큼, 크기가 이만합니다. 근데 굉장히 맛있다고 그래요. 저는 한 번 딱 먹어봤는데 입안에 녹는다 그런 표현이 맞을 정도로 아주 정말 질감이 부드럽고 맛있는 생선인데, 이게 이제 요코가와흡충 감염 비율이 얼마나 되냐? 100%. <laughs> 은어를 잡아보면 모든 은어가 다 감염이 돼 있어요. 그리고 이 동해안을 비롯해서 이쪽 남해안과 이 전라남도 여기 뭐 탐진강, 뭐 보성강, 또 섬진강 이런 강의 유역에 아주 많은 유행지들이 이렇게 돼 있고, 이 점을 그냥 아무렇게나 찍은 게 아니라 조사한 자료에 의거해서 이렇게 점 하나하나를 다 찍은 거예요. 엄청나게 많은 지역들이 이 유행지로 이제 되어 있고, 우리 서울에서 보면 가장 먼 곳에 이렇게 그 유행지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서울에서는 감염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은어가 이게 이제 빨리 한 뭐 며칠 정도 두면은 변합니다. 그러니까 냉장고에다가 뭐 한 일주일씩 두긴 하는데, 그러니까 서울에 이렇게 올라오면은 은어가 빨리 이렇게 부식이 되기 때문에 이 생선회를 서울에서는 먹기가 정말 힘든 거예요. 그래서 유행지에 가야만 먹을 수 있고요. 여기 이제 이분이 이 은어를 이렇게 잡고 있죠. 이 은어를 잡고 있는데 굉장히 은어잡이가 재밌어요. 그래서 이거를 일본 사람들도 이 은어 낚시를 하는데 그 낚시를 여러 개를 집어넣어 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하나에다가 살아있는 은어를 끼웁니다. 이렇게 은어를 주둥이에다 이렇게 끼워가지고 그 살아있는 거를, 그래가지고 이제 나머지 이제 이 저 낚시를 여러 개를 이렇게 달아가지고 이제 집어 넣으면은 이 은어가 이제 살아있으니까 들어가서 이제 막 하는데, 그 은어는 이렇게 친구 그 떼를 지어서 다녀요. 그래서 은어가 살아있는 은어가 오면은 저놈이 누구야? 근데 못 보던 놈인데 <laughs> 못 보던 놈인데 왜 우리한테 나타났지? 그래가지고 떼를 지어 다니지만 자기 그룹이 아닌 은어를 이렇게 밀쳐내려고 하는, 말하자면 쫓아내려고 하는 그런 따돌림을 하려고 하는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여러 은어가 달려들어 가지고 너 어디서 왔어? 이러고 막 이제 밀어내고 이렇게 하는데 그때 낚시에 이제 걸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 번에 이렇게 잡으면 미리 달아놓은 은어도 잡혀 있지만 나머지 은어가 몇 마리가 이렇게 잡혀서, 여기 지금 두 마리밖에 없지만 이 사람은 지금 여러 마리를 이제 이렇게 한 번에, 이거를 일본 말로는 그 친구 낚기라 해서 도모쯔리라는 말을 일본 사람들은 도모쯔리라고 하고, 우리나라 사람은 뭐 그냥 은어 친구 낚시 이렇게 뭐 부르기도, 이 사람 좀 신나가지고 이제 여러 마리 <laughs> 여러 마리 이게 또 굉장히 재밌대요. 그러니까 굉장히 막 활발해서 팍 하는데 막 그냥 손맛이라고 하죠. 낚시할 때. 굉장히 그런 건데, 어쨌든 사람이 먹으면 이게 장염을 일으키기 때문에 설사, 복통. 제가 한번 먹어봤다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이제 젊을 때, 스물 몇 살 때 이제 가서 은어를 정말 한번 먹어보자. 그래서 먹었는데 100% 감염이 돼 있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이제 걸린 거죠. 요코하마흡충에 걸려가지고 화장실을 뭐 하루에 한 10번씩 가고 그랬던 것 같아요. 한 며칠 동안 도저히 안 돼가지고 이제 약을 먹고 이제 뛰었죠. 그랬던 경험이 있는데. 자, 그 다음에 홀텐스 극구흡충, 요것도 잠깐 보겠습니다. 이 홀텐스 극구흡충은, 지금 이제 그 건강검진 같은 걸 할 때도 이게 발견되기도 하고요. 건강검진을 근데 괜히 하는 게 아니라, 아니, 내가 이게 뭔가 속이 더부룩하고 좀 뭔가 좀 속이 불편하고 이러니까 한번 건강검진에서 내시경을 받아봐야 되겠다. 그래서 보통 가거든요. 그러니까 완전 무증상이라고 볼 수는 없고요. 속이 더부룩하고 불편하니까 건강검진을 받으러 간 거예요. 받으러 가서 이제 내시경으로 들여다보면 요런 꼭 저 나뭇이파리 같이 생긴 요런 게 이제 여기 그 이건 지금 위입니다. 위, stomach, 위. 위벽을 지금 이렇게 침입해가지고 그 피가 조금 나고 있죠. 이제 출혈이 이렇게 나고 있고, 마치 여기 궤양을 만든 것처럼 여기 이제 띄어내고 충체를 띄어내고 나니까 이렇게 파먹었어요. 여러분들은 이제 혹시 입 안에 이런 게 파먹어서 이렇게 되면 얼마나 따갑고 아파요. 그리고 오래 가죠. 또 이거 굉장히 오래 가고 뭐 약도 바르기도 하지만 굉장히 괴로운 건데, 위 안이 이제 그러니까 이게 위궤양인 거예요. 말하자면 위궤양. 위궤양을 갖다가 이렇게 만든다는 설이 이제 굉장히 많고, 아니면 이 위궤양이 있는 부위에 와서 요놈이 거기에 이렇게 쳐들어와 가지고 이제 거기서 피를 빨아내고 이렇게 한다는 설도 있는데, 저는 실험을 직접 해봤거든요. 이거를 이제 쥐에다가 이만한 흰쥐에다가 일부러 먹여가지고 흰쥐를 배를 갈라가지고 이제 보니까 이 주둥이로요, 주둥이로 이 점막을 이렇게 팍 잡아 이렇게 빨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마치 뜯어먹는 것처럼 보여요. 주둥이로. 그래서 이게 뜯어먹어가지고 궤양을 만드는 거다라고 저는 믿고 있고요. 하여간 그런 좀 건데,